오. 수고했어.
정진아.
야, 무슨 학교에 온 것 같아. <laughs> 야, 수고했어. 앉아.
아, 되게 어색하다. 마음고생을 많이 했니? 이렇게 얼굴이 헬스케.
야, 좀 늙었다. 교복 입고 좀 늙었어. <laughs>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저 18살입니다.
사과해, 사과해.
선배님들 혹시 표정이나 제스처 같은 것도 따로 연습하시는지?
예전에 데뷔할 때 나도 연습을 했었어. 그런 거는 <clears throat> 연습을 하되 자신감이 중요하지. 와, 오, 저런 걸, 와, 저런 거 어떡해? 라고 하는 것도 내가 하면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오, 저런 거래? 라고 하지만 자신감이 중요한 거지. 공연은 소통이야. 무조건 소통이야. 그러면 어떻게 소통을 해야지? 어떻게 소통을 하겠어?
눈빛 교환,
어떻게 눈빛을 표현할래?
시선 맞춤.
자, 오늘 했던 거 해봐.
너를 죽도록 미워하진 않았을 텐데.
약간 닮았어, 용화 형이랑.
찬이가 드라마를 해서 각을 안 해. 보통은 안 왔을 텐데 이렇게 했을 텐데. 안 왔을 텐데. 약간 이거 있잖아. 눈 작게 뜨는 거. 안 왔을 텐데. 오늘 그렇게 했어?
네.
그래서 근데 왜 물어봐 나한테? 너희가 지금은 연습생이지만 데뷔하고 나면 우리랑 경쟁을 해야 되거든. 그렇잖아.
니네가 우리 이겨야 돼.
하지만 난 지지 않을 거야, 너희들한테. 너희들이 암만 올라와봐. 어떻게든 살아남을 테니까. <laughs>